안녕하세요. 에덴입니다. 물주기, 분재 물주기 백일홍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제가 작년 겨울에 분재에 미쳐가지고 몇 점 드렸어요. 근데 아직 이 애들이 깨어날 시기가 아닌데 집안 환경이 너무 따뜻하다 보니까 이렇게 일어났어요. 그리고 수태를 비단이끼를 사서 이렇게 제가 직접 이렇게 올려놨거든요. 근데 비단이끼가 물을 못 먹어서 지금 상태가 안 좋네요. 근데 확실히 비단이끼를 올리니까 더 자연스러워요. 이렇게 너무 멋있죠? 백일홍이랍니다. 백일홍 너무 이뻐요. 근데 이 아이도 잎이 너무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이걸 커팅해가지고 물로 순화가 되는지 뿌리가 나는지 물뿌리가 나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쁘다고 샀는데 이 아도 오늘 실험 대상이 됩니다. 우선 물부터 줄게요. 이렇게 물 주실 때 낙엽 있잖아요. 이렇게 낙엽 떨어진 거 얘도 빼주세요. 이렇게 제가 물을 자주 이렇게 주고 했으면 이 비단이끼도 좀 초록색으로 푸릇푸릇 잘 자랐을 텐데 제가 물을 너무 굶겨가지고 비단이끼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 하지만 이끼는 하루만 물 먹어도 다음날 되면 초록초록해집니다. 이게 약간 지금은 누렇죠. 약간. 지금은 이렇게 약간 그런데 내일 되면 다시 초록으로 돌아와요. 여기까지 분재 물주기였습니다. 안녕.